안녕하세요. 시골살이 목수농부 티제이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말려온 고추를 방앗간에 가져가 빻아올 겁니다. 한 끼 식사로는 가끔 잘 해먹는 철판 짜파구리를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고춧가루를 만들러 가보실까요? 저희가 말려놓은 고추가 너무 많이 말라서 살짝 물을 분무기로 뿌려가라는 조언을 듣고 물을 살짝 정말 조금 뿌려서 준비했습니다. 이제 고추 빻으러 시내로 출발합니다. 며칠 만에 시내 구경입니다. 방앗간에 도착해서 빻기 시작했는데요. 너무 바짝 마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잘 빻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팁! 고추를 빻을 때 굵은 소금을 살짝 넣으면 보관할 때 오래 보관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추씨도 따로 분리해서 주셨어요. 요리할 때 고추씨 기름을 내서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제 다 빻았는데요. 이 정도면 일 년은 거뜬히 먹을 것 같네요. 보관하기 좋게 두 곳으로 나누어 담았습니다.
자, 이제 고추도 다 빻았고 배도 고픈데 점심 먹으러 가볼까요? 우선 짜파구리에 넣을 양파와 마늘, 새송이 버섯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팸을 먹기 좋게 잘라서 준비합니다. 소시지도 추가요. 물을 끓여 라면 사리를 익혀줍니다. 아우, 냄새가 아주 구수합니다. 뚜껑을 닫고 바로 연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면을 건져서 준비해 둡니다. 다음은 철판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버터 한 덩이를 투척 버터 한 덩이를 투척하여 녹여준 다음 준비해 두었던 야채와 소시지 햄을 넣어서 구워줍니다. 다음은 준비해 두었던 면과 면수를 넣고 졸여줍니다. 수프를 넣어주고 먼저 구워두었던 재료들과 섞어주면 요리는 마무리가 됩니다. 맛있는 냄새와 소리가 끝장나는군요. 이제 넓은 접시에 나누어 담으면 오늘의 요리는 다 되었습니다. 자, 음료수도 아주 신중하게 따라줍니다. 그럼 맛있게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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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아, 음, 아, 음, 음.
정말 맛있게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